이 한번 보여주면 안 돼? 제발 부탁이야. 어, 싫어.
작은 앞니 하나 보여주면서 엄청 튕겼던 자몽군. 과연 오늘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?
엥. 이 좀 보여주면 안 돼요? 아니, 아랫니 말고요.
윗니 보기가 하늘의 별따기입니다.
이요, 이, 아! 제가 한번 봐도 됩니까? 안 돼요?
계속 보여달라고 하니 째려보기까지. 이렇게 못 보는 건가 싶었는데 웃음 사이로 앞니가 보입니다.
끄끄. 엄마, 이거 뭐야? 이거 뭐냐고. 이가 나버렸잖아.
밀당의 고수 자몽군의 앞니 기록기입니다.